자, 오늘 그 12포대법 음택 그 묘자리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. 일단은 지금 뭐 양택이나 음택이나 똑같지만 일단 용맥도 그리고 그러는 관계 <clears throat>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로만 봐도 지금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고, 지금 뭐 저 우청 저 좌청룡 우백호 이런 것들이 그런 대로 좀 형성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서 요걸로 분석을 해 보겠습니다. 일단 다음 지도에서도 보다시피 어느 정도 지금 형세를 잘 갖추고 있어요. 그러면 요게 일단 이런 쪽으로 해서도 감을 좀 세우고, 그 다음에 검색으로 영역 사각형으로 해서 지금 한 요 정도 잡으면 지금 두 개가 잡힐 거예요. 자, 수치지도 DXF 파일, 저기 캐드 파일입니다. 지금 용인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금 자, 지형도가 떴어요. 지금 보면 이거 이제 뭐 파일키 아니고 지금 여기다 보면 여기 잠깐 이렇게 이걸로 돌려보면 자, 이렇게 좀 보이시죠? 이렇게 지금 3D라는 거 좀 보이시죠? 그러면 지금 어느 정도 지금 우리가 여기 부분이니까 그래도 많이 정리가 됐고, 윗부분도 여기도 뭐 필요 없을 것 같네요. Close 여기까지 날려버리겠습니다. 자, 엔터. 자, 하면 정리가 상당히 많이 된 거예요. 이거 extents 해보면 딱 이렇게 나옵니다. 이렇게 나오면 이게 이제 explode 된 거고, 보시다시피 이렇게 지금 이렇게 이제 위에 있는 지형도는 wireframe으로 이렇게 되고, 밑에는 이제 지적도 돼 있어 가지고 top view에서 보면 정확히 지금 우리가 하는 게 여기죠. 이렇게 좀 나오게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캐드 도면을 정리를 하고 그 스케치업으로 불러들여서 zoom extent까지 하는 것까지 알아봤습니다. 자, 그래서 우리가 필요한 부분 지적상에는 요거예요. 요거고 지형. 이제 왜 이 번거로운 작업이라기보다는 정확한 작업이죠. 지형도 내에 지적이 어디에 위치해 있는가를 정확히 알아야 되니까 지적도를 불러들였고, 지형도 지적도가 합쳐 있다 보니까 전문가 아니면 좀 보기는 힘들어요. 자, 그러면 여기서 일단 중요한 게 이제 지형도 지적도를 바꿔야 되니까, 자, 3D로 지금 보면 뭐 이제 얼추 좀 뭐 어떻게 생겼다는 거 좀 감이 생기죠. 응? 그렇지만 요거는 뭐 중요한 부분은 아니고, 자, 이제 여기서 용맥도를 좀 그려야 돼요. 용맥도를 그리려면 일단은 그 지적은 이제 정확히 빼냈으니까 간룡부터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 라인으로 해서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간룡선 그리는 거예요. 이렇게 가서 여기 산 정상으로, 산 정상, 그 다음에 여기 정도 와서 다시 여기 산 정상, 그 다음에 이쪽에 정상, 또 지금 간룡이 여기 정상 가지고, 자, 이렇게 간룡선을 그렸고, 이제 이렇게 내룡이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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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요렇게 해서 요거, 뭐 요렇게 해서 지금 내룡선이 이렇게 형성이 됐어요. 자, 내룡선도 그리겠습니다. 출발해서 지금 여기 정도 가서 이렇게 그 밑으로 꺼진 부분의 제일 끝 꼭지점이에요. 요게 지금 그 지맥선, 혈맥선들입니다. 밑으로 꺾어진 건 혈맥선, 위로 올라간 것들은 골짜기예요. 이렇게 되고 이렇게 내려가고 이렇게 내려가고 이렇게 내려가서 이쪽으로 좀 휘네요. 지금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지금 이렇게 내려와서 지금 이렇게, 지금 이렇게, 이렇게, 지금 이렇게, 지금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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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이렇게 나왔다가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, 이렇게 하고 내륙이 좀 여러 갈래로 꺾여지는데 그거는 일단 그리지 않고 왼쪽으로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여기 정상에 가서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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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내룡이 지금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어 있어요. 지금 그러면 요걸 혈장이로 봤을, 우리 지적도 내에 혈장이라고 봤을 때 여기가 이제 우백호, 우백호가 3개네요. 내우백호, 우백호, 우백호. 청룡도, 아, 여기도 지금 하나가 지금 여기도 혈장이 좀 있다고 봐야 되겠네요. 저 지맥이. 그러면 여기 정상에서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내려오고, 혈장에서 좌청룡도 하나, 둘, 세 개, 세 개 형성되어 있습니다. 좌청룡이 상당히 더 지세가 좋네요. 지금 이렇게 길게 길게 나와 있으니까. 이렇게 보면 요것만 보더라도 어떤 요 간룡, 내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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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우리 요 혈장, 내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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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청룡이 3개, 백호가 3개, 이렇게 지금 형성된 게 알 수가 있고, 이렇게 해서 일단 지맥도를 좀 그려봤습니다. 지금 보면 뭐 이렇게 봐도 지금 요 wireframe 상태에서도 지금 맥이 흘러내려온 것들이 지금 좀 얼추 맞잖아요. 지금 요 상태에서도 맞고, 일단 이건 했던 거니까 끝낸 거니까 지워버리고요. 지금 보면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지금 어느 정도 맞습니다. 자, 그러면 평면에 놓고 지금 unhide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적도 unhide 해보면 정확하게 <clears throat> 이렇게 맥이 나왔고, 요 파랗게만 되면 지적도는 크게 켰다 껐다 할 필요는 없어요. 근데 어떻게 됐든 이렇게 해서 보고, 그 다음에 다시 하이드 시키겠습니다. 시키고 평면상에 보겠습니다. 자, 보고 지금 wireframe 상태에서 어느 정도 좀 충분히 살펴보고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, 용맥도가 잘 그려졌는지 안 그려졌는지 최종적으로 확인을 합니다. 응? 입체화 시킨 거예요. 입체화. 아까는 wireframe이고 이건 입체화 시킨 겁니다. 입체화 시켜서 지금 이거 워낙에 여기 지금 입체화 되니까 훨씬 더 지금 더 눈에서 확실히 띄잖아요. 자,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거 너무 튀어나왔으니까 이거 좀 면을 push pull로 지금, 자, push pull로 해서 면을 저 밑에 바닥 정도까지, 응? 용맥 들어온 곳까지 좀 내려보겠습니다. 자, 내려보고 보면 지금 확실히 지금 그 wireframe보다도 눈에 확 띄잖아요. 지금 용맥이 어떻게 갔는지 지금 눈에도 확 띄어 보이고, 철저하게 지금 이건 안용이 지금 이렇게 간 거고, 지금 내룡이 지금 이렇게 왔고, 여기 혈장, 예, 이렇게 정확히 좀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내룡이 이렇게 들어왔어요. 이렇게 들어왔는데 요게 지금 라인을 지금 생각해 보면 개하고 자, 요 사이로 들어왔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쌍산 불배합이죠. 인모 파를 결정을 하겠습니다. 이럴 때 이제 파나 국을 결정할 때는 내당수, 외당수, 이제 좌선수, 우선수를 따져야 되는데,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 지금 여기서 여기가 혈장이죠. 혈장에서 자, 파를 볼 때, 수구를 봐야죠. 파를 보면 수구를 보면 수구는 어떻게 결정하냐면 지금 좌선수인지 우선수인지를 알아야 되죠. 근데 이거 여기가 혈장인데 여기가 지금 골이 깊어요. 골이 깊고 지금 여기는 골이 좀 작습니다. 그러면 내당수는 좌선수죠. 좌선수의 외당수도 좌선수. 순행되는 겁니다. 순행. 지금 파하고 국은 지금 여기면 목국이에요. 목국. 응? 목국이 나옵니다. 지금.